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자기 돌봄 탑 오. 혼자 사는 거 어렵지요? 모든 걸 내가 다 챙겨야 하니까. 하지만 이 다섯 가지만 보고 따라오세요. 당신의 삶이 달라집니다. 혼자 사는 건 이제 생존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첫 번째, 식사. 귀찮으니 간편식으로 먹게 되지요. 건강한 식습관만 지켜도 삶이 안정됩니다. 두 번째, 몸을 움직여야 마음도 맑아집니다. 집에서 십 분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해요. 세 번째, 감정은 꾹 눌러두지 말고 쓰세요. 일기장은 최고의 상담사입니다. 네 번째, 집이 나를 안아주는 공간으로 만드세요. 늘 묵묵히 나를 기다려주는 집보다 더 좋은 친구는 없습니다. 다섯 번째, 혼자지만 혼자가 아니에요. 믿을 수 있는 사람과의 연결. 새로운 취미가 외로움을 이깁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작은 성취를 칭찬하고 실수를 용납하며 스스로를 응원해주는 그런 관계를 나와 쌓아가는 것이 자기 돌봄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